근데 이거 다용도실 아니에요?
다용도실만 있으면 제가 이렇게 얘기를 안 하죠. 그쵸? 엄청난 공간이 있습니다. 여기가 루프탑 야외 테라스 공간인데요. 여기가 우리만 쓸 수 있는 굉장히 프라이빗한 <laughs> 느낌이 되게 들죠.
근데 나가면 안 돼요?
네, 지금 나가면 안 돼요. 우레탄이 아직 덜 말랐대요.
아, 우레탄 양성 중이구나.
네. 와, 넓다 넓어 아주. <laughs> 네.
팀장님, 여기 넓기도 넓은데 채광이 너무 좋은데요?
여기가 앞에 막힌 게 하나도 없이 뻥 뚫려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 집 앞에 뭐가 새로운 건물이 들어올 염려가 없으니까 우리 집은 참 조망이 좋은 곳이에요. 네, 안녕하세요. 집탐정TV의 윤느 팀장이에요. 안녕. 자, 오늘 제가 나온 곳은 인천 동구 송림동에 위치한 97개 세대의 14층 높이 건물의 주상복합 건물에 위치한 매물인데요. 1호선 도원역에서 500m 거리에 위치해 있어요. 수도권 제2순환도로와 또 제1, 제2 경인고속도로까지 인접해 있어서 자차로 이용하시기에도 굉장히 교통적으로 편한 위치에 자리해 있습니다. 또 오늘 매물은 주차장이 굉장히 잘 되어 있어요. 그래서 110% 자주식 주차를 자랑하는 이곳 매물 먼저 주차장 보러 가실게요. 지상에서 차단기를 열고 들어오면 지하 2층과 3층으로 자주식 주차장이 연결됩니다. 지하 주차장뿐만 아니라요, 이곳에는 지상 3층에도 주차장이 마련되어 있어서요, 총 자주식 주차가 110%. 또 이번 매물은 특별한 게요, 굉장히 많은 학교들이 이 주변에 인접해 있습니다. 그래서 초등학교며 중학교, 어린이집까지 굉장히 가까운 거리에, 특히 어린이집은 1분 거리에 있습니다. 그리고 홈플러스나 인하대학교 병원 등의 편의시설도 굉장히 잘 갖춰진 지역이고요. 인천시가 준비하는 10대 중점 사업지, 그러니까 앞으로 이 지역이 재개발이 아주 활발히 이루어질 거란 얘기고요. 주변에 40층까지 올라갈 수 있는 고층 개발 지역도 있다고 하니까요. 이쪽에 지대 상승이나 아니면 우리 집값 상승도 조금 기대해 볼 수 있는 그런 지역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오늘 제가 보여드린 매물은 방 3개, 화장실 2개 구조의 매물인데요. 특별한 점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야외 테라스가 굉장히 넓다는 건데요. 야외 테라스가 있는 매물도 있고 없는 매물도 있으니까 다양한 구조의 여러 가지 매물 보시러 이쪽 우측 상단의 전화번호로 전화주세요. 그럼 저랑 보러 가실까요? 내부 모습 함께 보실 텐데요. 안쪽에 공사가 조금 덜 끝나서 지저분해 보일 수 있는 점은 양해 부탁드릴게요. 조금 감안하고 봐주세요. 자, 현관 먼저 들어오시면은요, 이렇게 반짝반짝한 은색의 타일로 지금 예쁘게 넣어놨는데, 이런 게 좀 먼지도 덜 보이고 좀 더 넓어 보이는 느낌을 줘요. 그리고 양쪽에 지금 여기는 이쪽은 신발장으로 쓸 수 있는 수납장, 그리고 이쪽에는 이렇게 팬트리 공간이 마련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큰 짐 같은 것도 수납하시기 굉장히 좋으시겠죠?
자, 그리고 안쪽으로 들어와 보시면은 일괄소등 버튼 있고요. 그리고 여기 거울도 들어가 있어서 마지막에 옷매무새 점검하시기 좋습니다. 자, 들어와 보세요. 중문은 지금 삼연동 중문이 되어 있는데요. 지금 이게 펼쳐서 보여드릴 수가 없어서 아쉽네요. 근데 예쁜 망입유리로 들어가 있습니다. 이쪽에는 화이트 템퍼보드로 예쁘게 시공이 되어 있고 이쪽은 화장실 그리고 작은 방이 되겠습니다. 먼저 화장실부터 보실게요. 화장실도 굉장히 밝은 느낌으로 구성이 돼 있죠. 지금 보시면 변기 옆에는 스프레이건 들어가 있고 또 세면대나 여기 수납하실 수 있는 공간도 충분히 마련이 되어 있어요. 이 부분도 짐 수납하시기에 부족하지 않은 사이즈로 들어가 있고 예쁜 둥근 거울과 그리고 안쪽에 보시면 샤워 부스가 되어 있는데요. 부스가 되어 있는 샤워실 안에는 해바라기 수전, 코너 선반까지도 잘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네, 이제 우리 집의 가장 작은 방인 3번 방 보실 건데요. 안쪽으로 쭉 들어와 보시면은 3번 방이 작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굉장히 노란색 벽지, 화이트 시공 이렇게 되어 있어서 굉장히 화사하죠. 그리고 안쪽에는 보시면은 작은 베란다가 있어요. 베란다 뒤에는 이렇게 보일러 들어가 있고 저는 보일러 시끄러운 게 싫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평소에는 닫아두실 수도 있고요. 이쪽에 세탁기 놓으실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네, 작은 방 이렇게 보셨고요. 바로 옆쪽에 우리 집의 메인 공간인 거실과 주방이 있는데 거실 먼저 보여드릴게요. 와, 넓다 넓어 아주. <laughs>
팀장님, 여기 넓기도 넓은데 채광이 너무 좋은데요?
네. 여기가 앞에 막힌 게 하나도 없이 뻥 뚫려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 집 앞에 뭐가 새로운 건물이 들어올 염려가 없으니까 우리 집은 참 조망이 좋은 곳이에요. 그래서 앞에 뭐가 막히는 건물이 없이 뻥 뚫려 있고요. 인천에서 만나보실 수 있는 굉장히 큰 사이즈 집에 속하고요. 이쪽 벽면은 굉장히 큰 사이즈 타일로 이렇게 밝게 넣어놨기 때문에 눈부심 같은 거 없겠죠. 그리고 이쪽은 약간 민트색 벽지, 그리고 위쪽 보시면은 삼성 에어컨 시공되어 있고요. 전열 교환기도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집의 환한 주방도 한번 보실 텐데요. 거실과 주방 일체형으로 우리 집이 조금 더 넓어 보이는 느낌을 줘요. 전체적으로 화이트 톤의 예쁜 주방이고요. 디귿자 구조로 되어 있는데 이쪽 같은 경우는 지금 냉장고 자리가 굉장히 큼직하게 되어 있죠. 그래서 양문형 냉장고, 김치 냉장고까지도 전부 다 이쪽에 두시면 될 것 같고.
팀장님, 이거 뭐예요? <laughs>
봤어요?
앵글에 너무 잘 잡히는데?
아니, 이런 거 못 본 척 해야죠.
너무 잘 보여요.
아, 이거 착한 사람 눈에는 안 보이는 거예요.
아, 착한 사람 눈에는 안 보이니까 우리 시청자분들은 이거 안 보이겠다, 이거.
네. 아, 그죠? 안 보실 것 같아. 다 착한 분들만 보시고 계셔가지고.
<laughs>
나중에 좀 보실 이 집의 하이라이트를 조금 힌트를 드릴 수가 있는데, 이게 외부용 수성 페인트거든요. 왜 외부용 수성 페인트가 여기 와 있는지 조금 이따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은 주방은 화이트에 골드톤의 예쁜 톤으로 들어가 있는데요. 여기 뭐 수납장이라든지 이런 것도 굉장히 넉넉하게 되어 있어서 짐이 많으셔도 문제 없으실 것 같고, 이쪽에 뭐 전자레인지 자리나 작은 가전 수납하시기에도 굉장히 좋아요. 싱크대도 좀 널찍한 거, 그리고 예쁜 백조 수전 들어가 있습니다. 자,
팀장님 이거 너무 잘 보이는 것 같은데요?
아 이거 걸고 찍지 말라고.
<laughs>
아니 이거 <laughs> 걸고 자꾸 얘기하지 마세요. 지금 도움이 안 되고 있거든요. 저 집중을 할 수가 없어요.
아, 네, 알겠습니다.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네. <laughs>
<laughs> 자, 다시 우리 집중. 자, 집중되셨죠?
네, 네.
괜찮으시죠? 네. <laughs> 자, 여기는 3구 하이라이트가 아니라 여기는 가스레인지가 들어가 있어요.
팀장님이 집중이 안 된 것 같은데요?
<laughs> 다시.
다시.
<laughs> 이 공간에는 3구 가스레인지 들어가 있고요. 위에는 깔끔하게 후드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아일랜드 테이블이 굉장히 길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쪽에 의자 놓고 여럿이서 식사하셔도 충분한 그런 넉넉한 사이즈의 아일랜드. 그리고 평소에는 조리대 겸용으로 쓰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조명도 예쁜 게 달려있죠? 네, 그럼 우리 집 두 번째 방과 안방 보러 가실게요. 네, 여기가 오늘 집의 두 번째 방입니다. 두 번째 방도 굉장히 채광이 좋죠. 그리고 앞에 역시나 거실과 같이 앞에 막힘없는 view. 전체적으로 밝은 집이지만 이쪽에는 또 핑크톤으로 포인트를 줘서 또 다른 느낌을 내줬죠. 그럼 안방으로 가실게요. 이곳이 우리 집의 안방입니다. 안방은 조금 더 무거운 톤의 벽지를 썼는데요. 그러면서도 밝은 느낌은 해치지 않는 선에서 이런 teal green 컬러 사용했고요. 그리고 여기가 굉장히 울리게 느껴지실 텐데 조금 더 들어와 보시면은 안방이 이런 서비스 공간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쪽 공간 이용하셔서 작은 좀 수납칸 같은 거 짜셔가지고 이 공간을 드레스룸처럼 활용을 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 안쪽에는 화장실도 있거든요. 화장실이 작지만 알찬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타일이나 이런 것들은 앞에서 보신 메인 화장실의 소재와 동일하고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샤워할 수 있는 공간 충분히 확보가 되어 있으니까요. 사용하시는데 불편함은 없을 거예요. 여기도 변기에 스프레이건이나 세면대 잘 마련이 되어 있고 수납도 굉장히 널찍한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집에 여기는 하이라이트라고 해야 될 것 같은데요. 저희가 공사가 좀 덜 끝나서 이게 예뻐 보이지 않을 것 같아서 너무 걱정인데 이 집은 그냥 일반적인 집이 아니에요.
근데 이거 다용도실 아니에요?
다용도실 맞죠? 맞는데 다용도실만 있으면 제가 이렇게 얘기를 안 하죠. 그쵸? 자, 다용도실 옆에 엄청난 공간이 있습니다. 한번 보시겠어요? 여기가 루프탑 야외 테라스 공간인데요. 여기가 우리만 쓸 수 있는 굉장히 프라이빗한 느낌이 되게 들죠?
근데 나가면 안 돼요?
네, 지금 나가면 안 돼요. 우레탄이 아직 덜 말랐대요.
아, 우레탄 양성 중이구나.
네, 방수가 다 될 거고요. 지금은 제가 나가서 보여드리지는 못하는데 공간이 넓은 거는 아마 가늠이 좀 되실 거예요. 그래서 이 공간을 활용하셔서 뭐 내가 그동안 로망으로 생각했던 것들 좀 해보셔도 괜찮을 것 같고, 또 캠핑장 가기 힘들 때 여기다가 우리 집에다 캠핑을 해도 될 것 같지 않아요?
충분하죠.
네, 그래서 뭐 고기를 구워 먹어도 또 야외에서 온 느낌을, 캠핑 느낌을 내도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네, 이렇게 방 3개, 화장실 2개 구조의 넓은 인천 동구 송림동에 있는 매물 보셨고요. 이 오늘 보신 구조 말고도 다양한 구조가 있으니까 여러분이 찾는 매물 하나하나씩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측 상단의 전화번호로 전화 주세요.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저희 집탐정TV는 더 좋은 매물로 꿀매물만 들고 여러분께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안녕!